뭔가 정확한 문제점을 찾지 못한다면 초장수생으로 갈 수 있는 지름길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이런 문제를 스스로 찾을 수는 없기 때문에 뭔가 전문가의 도움이 좀 필요하겠다라고 해서 찾아보다가 이지선 교수님께서 직접 논술과 교육과정을 모두 피드백해 주신다는 강의가 있어서 수강하게 됐습니다. 특히 저는 논술을 맨 처음에 허수에서 봤을 때 십팔 점 육칠 점을 받았는데 재수에서 이제 진짜 공부를 하고 봤는데 십육 점을 받게 됐거든요. 그래서 아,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생각을 해서 교수님의 노-, 개인 피티에서 논술을 피드백을 받았는데 어, 전반적으로 좀 문장 구성이 어수선하고 문장이 말하고자 하는 핵심이 좀 없다 같은 피드백을 객관적으로 들을 수 있게 됐었어요. 또 이지선 교수님께서는 피드백 해주실 때 그 제 논술 종이 그대로 거기에다가 펜으로 체크를 하시면서 거기에 대한 피드백을 주셨기 때문에 확실히 좀 두루뭉실하기보다는 내가 어떤 부분에서 보완이 필요한지 알 수 있는 피드백을 주셨, 주시거든요. 그래서 그거 덕분에 이번 시험에서는 논술도 십구 점이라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사실은 공부하는 스타일이 그렇게 체계적이거나 밤을 새우거나 꼼꼼하게 하기보다는 내가 하고 싶은 공부는 하고 안 하고 싶은 유형이나 싫어하는 건 좀 안 하는 편이었는데, 이것도 이제 교수님의 피티를 받을 때는 무조건 나와 있는 문제를 다 풀고 교수님과 개인적인 피티를 진행해야 하기 때문에 제가 편식하는 거 없이 다 풀 수 있었던 것들이 실제 시험 현장에서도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처럼 좀 편식 공부를 한다거나 아니면 조금 게을러서 내가 생각한 만큼 진도를 나가시지 않는 분들은 이렇게 좀 강제성을 부여해서 교수님과 미팅을 갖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